꼬미언니와 씽씽씽.
싱싱싱 친구들 안녕! 저는 우리 친구들과 신나게 노래를 부를 꼬미 언니라고 해요. 오늘 언니랑 불러볼 노래는 지난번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인데 바로 루돌프 사슴코라는 노래예요. 우리 친구들은 루돌프가 누군지 알고 있어요? 바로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를 끌어주는 빨간 코를 가진 사슴이에요. 언니랑 루돌프 사슴코 노래 같이 불러보고 언니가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언니랑 같이 노래 부르러 갈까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루돌프 노래 진짜 진짜 신나죠? 오늘은 언니가 루돌프 사슴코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옛날 옛날에 루돌프라는 사슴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루돌프는 빨간색 코를 갖고 있었어요. 원래 사슴은 갈색 코인데 말이죠. 그래서 그럴까요? 다른 사슴들은 루돌프가 자신들과 다르다고 루돌프를 괴롭혔어요. 코가 빨갛다고 놀렸어요. 그래서 가엾은 루돌프는 외톨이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크리스마스 날에 안개가 심하게 낀 적이 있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썰매를 끌고 선물을 나눠주러 가야 하는데 말이죠. 그때 산타 할아버지 앞에 루돌프가 보였어요. 루돌프 코가 밝게 빛나자 주변이 환해졌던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에게 부탁을 했어요. 루돌프야, 오늘 밤 썰매를 네가 끌어주겠니? 산타 할아버지는 밤에 선물을 주러 오시거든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24일은 일찍 자야 해요. 그래야 산타 할아버지가 몰래 와서 선물을 주고 가시죠. 그래서 루돌프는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를 끌게 되었어요.
루돌프는 산타 할아버지와 온 세계에 선물을 나눠주러 다니는 사랑받는 사슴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매년 루돌프의 빨간 코와 사슴뿔을 다는 것도 다 루돌프를 기리기 위함이래요. 어때요, 친구들? 루돌프에 대한 이야기 정말 정말 재밌죠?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 그리고 다른 친구들한테 루돌프 이야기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꼬미 언니랑 다시 한번 루돌프 사슴코 불러보면서 우리 인사할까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메리 크리스마스!